백록담 외벽인 것 같아요.
내일 통계냐? 한라산.
모르지. 거의 통계하면 돼. 확인 몰라 지금.
안, 그, 안 났나?
아이고 기상청 그 특보 발표 발표 저, 저 통계라. 기상청에서 지금
아, 이게 확률은.
어?
내일 통, 거의 닮아?
거의 닮은데.
거의 통계라는데요.
어. 그렇게 원하던 눈이 내렸고요. 그리고 어, 입산 통제도 어, 안 되어 있는데 문제는 부분 통제입니다. <laughs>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그 천백고지 가는 그 도로가 제설 작업이 안 돼서 올라갈 수가 없대요. 그래서 지금 갈 수 있는 곳은 성판악 코스, 관음사 코스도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가 없고요. 어리목, 동래코, 영실 모두 다 못 갑니다. 얼마나 예쁠까요? 그런데 그 홈페이지에 부분 통제라고 적혀 있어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. 그럼 이 부분 통제는 누가 가는 거죠? 그랬더니 제설 작업이 안 되어 있어서 아직까지 아무도 안 오셨다고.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통제시키지. 응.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게스트하우스에서 <laughs> 슬픔의 토스트를 먹고 어, 관음사로 올라가 볼까 했더니 관음사도 통제여가지고 성판악으로 가서 사라오름, 사라오름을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쁜 영상 많이 찍어볼게요. 자, 성판악으로 시작해서 사라오름, 그리고 사라오름 정상을 찍고 다시 또 성판악으로 내려오는 코스를 잡았습니다. 한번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희망이 멀어져 갔습니다. 나도 태워주라.
여러분, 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. 눈보라가 치고 있어요. 이 주위는 지금 이렇습니다. 제가 등산할 때 장갑을 세 개를 가지고 다녀요. 첫 번째 장갑은 정말 얇은 장갑. 두 번째 장갑은 요거. 그것도 얇진 않죠. 세 번째 장갑은 완전 스키 장갑. 저번에 지리산 갈 때 꼈던 거. 근데 지금 여기는 남쪽이어서 그런지 춥진 않아요. 근데 눈이 내려요. 앞이 보이지 않죠? 근데 지리산이랑 설악산은 바람이 너무 세서 춥기도 엄청 추웠고, 그래서 그 스키 장갑을 꼈었어야 되는데 이 정도 끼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러지 마! 나한테 이러지 마! 이러지 마! 그리고 그 얇은 장갑은 이제 올라가다 보면 돌도 만질 수 있게 되고 나무도 만지게 되고 줄을 잡을 때도 있잖아요. 그런 손 보호 차원으로 아주 얇은 거. 그거를 끼고 텐트를 이렇게 세팅하기도 합니다. 눈이 이대로 이렇게 내리면 내일 아침에 그대로 얼어서 상고대가 되겠죠. 선생님, 저 유튜브 하고 있어요. backpacking 유튜브.
아, 그래.
도토리?
그 사람 재밌더랍니다.
아, 진짜요? 저도 재밌어야 되는데. 저는 이제 시작해가지고요.
아, 근데 우리 석수를 배가 부르겠나?
아, 그럼요.
나는 그거 탔는데, 그거. 백컨트리 그 이름 뭐고?
제나두!
어,
제나두 저 진짜 좋아합니다, 선생님.
난 로제트 샀거든.
아, 로제때 사셨어요.
왜 로제트 샀는가, 뭐.
<laughs>
나는 아가씨, 우리는 자전거를 우리나라 일등 잘했거든.
선생님, 저도 좀 데리고 다녀주시면 안 돼요?
자전거 안 돼.
왜 안 돼요?
우리는 저거거든요.
<laughs> 아, 선물 감사합니다.
제약 있잖아요. 파미셀이라고 아니.
무균, 무균.
<laughs> 무균 파미셀?
파미셀. 파미셀 공장에서 다니거든요.
자, 아가씨, 이거, 어, 여기 달았던 거든.
예. 여기 다나요? 와, 선생님 감사합니다.
어, 이거 달 때, 아가씨 팁이 있대.
팁이 있나요?
어, 이게 물이 꼭 다리가 이리 와야 돼. 그래, 편하다.
<laughs>
자, 선물.
오, 어떡해, 완전 좋아.
응.
선생님 이거 잘 안 터져요?
안 터져.
안 터져.
음.
내가 이거, 확, 이거 하면 터지겠지만, 이게 내가 몇 번 찝었다, 이거.
<laughs> 우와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우와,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요, 선생님은?
나는 이거 물병 있다, 이거. 아가, 내보다 더 절실한 게 아가씨, 이거.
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리 또 산타님 언젠가 만날 수 있겠죠? <laughs> 이건 아까 어르신이 주신 건데 지금 추워서 거의 얼었어요. 이건 뭐냐면 backpacking 가방이 무겁다 보니까 이렇게 팔이 잘 안 닿잖아요. 물 같은 거 꺼내서 먹으려면. 저 날찐 물통에다가 넣어가지고 다니는 편인데 이거를 먹으려면 가방을 다 벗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 옆에다 다는 물통 같은 거를 제가 좀 계속 찾아보고 있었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디서 사, 사셨냐고 여쭤봤더니 선생님이 지금 제약회사에서 근무 중이신데 만들으셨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저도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었다고 하니까 뒤에 있는 선생님이 어, 아가씨 줘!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그렇게 증정을 받았습니다. 아, 완전 좋아요. 이거 뒤에 있는 거 이렇게 꺼내려고 막 애쓰지 않아도 되고 옆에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진짜 산에 올라가면서 한 입, 두 입 이렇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꿀템입니다. 완전 좋아요. 그리고 약간 물냄새가 나면 굵은 소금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흔들어주면 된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열심히 불태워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이제 얼었어요. 저는 모든 사람들이 다 저를 스쳐가도 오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미쳤다리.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미쳤다리. 와, 오름이다. 눈꽃 미쳤다. 오름 분화구. 그러니까 어, 백록담으로 치면 백, 그러니까 한라산으로 치면 백록담? 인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너무 예쁘죠? 어떤 가족분들이 같이 산행을 오셨나봐요. 근데 저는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 아이, 여자아이가 한, 한 초등학교 한 이, 삼 학년 정도 돼 보이는데 엄마가 앞으로 가고 아이가 뒤에서 이제 스틱을 잡고 울면서 올라가고 따라 올라가고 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엄마가 너 왜 우냐? 우는 이유를 말해라. 맞고 말할래? <laughs> 이러시는데 뭘 맞고 말해요. 당연히 힘드니까 울겠지. 이 아이는 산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. 그쵸? 딱 봐도 지금 끌려가고 있는데 저도 어떻게 보면 진짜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 거를 알기 전까지는 엄마 아빠가 뭐 어디를 데려가도 그렇게 막 감흥 있게 좋고 이렇게 못 느꼈던 것 같아요. 머리가 크고 대학교 일, 이 학년 때 이제 혼자 여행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아, 산이 진짜 좋은 거구나. 그런 것들을 이제 자연이 좋은 거구나 라는 것들을 진짜 마음을 통해서 배우고 머리로 알게 되고 그러는 건데, 저 아이는 지금 거의 지옥불에 끌려가듯이 가고 있는데, 아, 저 아이 백록담까지 못 갈 것 같은데요. 근데 무슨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제가 이 백록담에서 내려오는 날 저는 거의 기어오다시피 내려왔지만 어떤 초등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돼 보이는 아이는 엄마랑 같이 끝말잇기 하면서 되게 신나게 백록담 찍고 내려온 친구도 있어요. 그런데 저 아이는 산을 안 좋아하는 걸로. 여러분, 저는 간단하게 빵을 먹고 다시 또 열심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빵은 먹었고요. 음!
엄청 크죠, 파프리카. 맛있어, 파프리카. 저 혼자 산에 오르니까 많은 분들이 혼자 왔냐고 물어보셔서 네, 혼자 왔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왜 혼자 다녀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친구가 없진 않아요. 친구가 정말 친한 친구가 일곱 명 정도가 있는데 자주 만나고 저랑 조금 많이 부대끼는 친구는 세 명. 세 명이 있어요. 근데 한 명은 저번에 같이 주왕산 갔던 친구. 그 친구는 게임을 좋아해요. 오프가 생기면 밤새도록 게임을 합니다. 저는 게임을 안 좋아해요. 그 친구한테 제가 주왕산 가자고 하니까 단풍놀이 간다고 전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 친구한테는 단풍을 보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 너와 함께 가니까 가는 거지 본인은 단풍놀이를 왜 한, 왜 보러 가는지 잘 모르겠다고 해서 저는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. 그 예쁜 걸 왜? 너무 예쁜데? 라고 생각했는데, 근데 어떻게 보면 이해가 가는 부분이에요. 그 친구한테는 그게 힐링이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 친구는 아무튼 게임을 좋아하고, 또 한 친구가 있는데 두 번째 친구는 독립영화를 좋아하고 영화를 좋아해요. 저는 영화를 정말 싫어합니다. 게임도 싫어하지만 영화도 싫어해요. 한 곳에 오랫동안 한 곳만 바라보며 지그시 앉아있는 거를 저는 좋아하잖아요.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잖아요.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친구는 영화를 좋아해. 또 여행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안 좋아해. 안 좋아하고. 그리고 또 세 번째 친구는, 이 친구는 원래 저랑 같이 backpacking을 다니던 친구인데 저 때문에 backpacking에 입문을 했어요. 제가 추천해주는 가방을 샀고, 근데 이 친구가 오랫동안 솔로였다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어요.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도 이제 같이 backpacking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저는 그거 보면서 뭐야 부글부글 이게 아니라 어, 나로 인해서 backpacking을 시작했고 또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하면 얼마나 좋아요. 가만히 있어도만 있어만 뭐라는 거야. 가만히 있, 있어도 좋은데 바라보는 것도 같고 별 보지 바다 보지 산 보지 겁나 좋잖아요. 그래서 부럽기도 하고 되게 그 친구를 응원해요.
그래서 그 세 명, 가-, 자주 만나는 그 세 명과? 네? 파프리카요. <laughs> 아, 웃겨. 이게 얼마나 시원하고 맛있는데. 저도 이제 가면 갈게요. 아무튼 제일 많이 소통하는 친구들 그 일곱 명 중에 세 명은 저랑 그렇게 달라요. 한 친구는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고 그 사람을 응원합니다. 너무 보기 좋고요. 근데 이 내가 좋아하는 거를 그렇다고 해서 그걸 이걸 좋아하지 않는 친구한테 하자고 하고 싶지 않고, 그렇다고 해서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과 맞춰서 이 좋은 걸 하고 싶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이렇게 혼자 다니는 게 편하고 좋아요. 그리고 동호회도 들어봤는데 저는 제가 시끄럽긴 하지만 제가 시끄러운 걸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저도 굉장히 고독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. 뭐래? <laughs> 아무튼 동호회는 잘 안 맞고 제 친구들은 그러하고, 그리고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backpacking 말고도 여행을 되게 많이 다니는 편인데, 여행을 가면 친구랑 가면 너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. 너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어. 약간 이렇게 다 양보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가지고 전 최대한 같이 가는 친구한테 맞춰서 여행을 만족감 있게 진행해주고 싶어요. 약간 가면 내가 가이드 같이 막 이렇게 내가 서칭하고 발 뻗고 막 뭔가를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힐링한 기분보단 좀 일하고 온 느낌이 좀 더 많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또 제가 가면 보시 제가 가면 스케줄이 빡빡해요. 스케줄이 빡빡하지만 그 안에선 제, 되게 여유롭게 또 산을 오르잖아요. 여기 봐요. 너무 예쁘죠? 야! 야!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맞춰주고, 아! 네, 맞춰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참 여러 명이 가면 힘들죠. 그래서 저는 혼자 왔습니다. Snowman?
You just trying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<laughs> I'm sorry.
<laughs> Do you want? <laughs> Yeah.
<laughs> Where is the eyes?
You have to <laughs>
I have a nose here.
Yeah, you have. <laughs> Yeah.
<laughs> 짧은 영어. Do you wanna build 아니잖아. 저, 맞나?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우리 모두 고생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